자, 오늘은 음, 저도 변호사 생활 이십사 년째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양쪽 배우자가 뭐 상간남, 상간녀 상대로 위자료 청구를 하는 이런 맞소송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laughs> 아마 기사 보고 다 뭐 아실 텐데요. 박지윤 씨, 그 다음에 어, 최동석 전 아나운서 두 분이서 지금 이혼 소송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우리나라가 유책주의를 이제 그만하고 파탄주의로 가자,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게 뭐냐면 너무 이게 진흙탕 싸움으로 가니까 아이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것이 좋지 않다, 이런 이제 철학적인 부분도 조금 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분 사이에서 지금 아이에 대해서 되게 애틋한 마음을 인스타에서 서로 표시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기사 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혼을 하다 보면은 뭐 아이들이 받는 상처는 당연히 있죠. 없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것을 서로 이렇게 비난하면서 공격을 해서 더 크게 만드는 것이 맞겠는지, 이렇게 기사화 됐을 때 아이들이 당연히 보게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두 분이 그래도 공인이시잖아요. 어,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변호사들과 같이 숙고해 보셨으면 좋겠다. 좀 부탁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쟁점은 그렇죠. 이게 파탄된 이후에 부정행위가 있었느냐 아니냐, 그 다음에 이 이혼에 대해서 누가 책임이 있느냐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지만은 위자료 청구 천에서 천오백, 많아야 이천에서 이천오백이에요. 그거 받자고 지금 두 분이서 이렇게 하는 걸까요? 그 두 분이 과연 그게 유책이 인정됐을 때 재산분할 비율이 많이 커질까요? 물론 얼마 전에 차태현 회장 사건에서는, 회장 사건에서는 워낙 그쪽에 재산이 빠져나간 게 많고 기간이 길, 길었고 또 혼외자도 있었기 때문에 뭐 예외적으로 아주 이십억 정도 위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일반 사건에서는 아직 뭐 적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은 안 들고요. 그리고 그럴 사안도 아니고요. 약간의 위자료 금액이 조금 더 나오는 정도로 지금 조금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거예요. 맞바람이라고 쳐봐요. 그럼 둘이 돈 주고받으면 끝 아닙니까? 똑같은데 뭐 얼마나 이익을 보겠다고 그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 빨리 이 부분은 서로 취하시고 정리를 하시면 좋겠다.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양육권은 누가 아이를 양육하는데 적합한가를 하기 때문에 부정행위를 했다 하더라도 양육권 가져온 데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게 결정적인 사유도 아닙니다. 이혼 소송이 진행이 되고 소장이 접수가 되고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이라고 한다면, 예전에는 판례가 최종적으로 이혼이 되기 전에는 부정행위가 된다고 했는데 최근에는 되지 않는다고 보는 판례들도 늘어나고 있어서 이거는 사실관계에 따라서 정말로 파탄된 이유라는 것이 잘 입증이 된다면 부정행위가 아니다. 어, 그리고 설령 부정행위라 하더라도 혼인 파탄에 대해서는 책임이 있다고 볼 수는 없다. 뭐 이렇게 판단이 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면 위자료는 안 나오거나 현저히 적은 금액이 나올 수 있겠죠. 가끔 그런 경우는 있죠. 왜냐하면 이제 이혼을 뭐 이혼 사유가 있어서 이혼을 하려고 했는데 뭐 소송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저희가 조회를 통해서 보게 되거든요. 그럼 그 과정에서 뭔가가 발견이 됐다. 그쪽으로 뭐, 뭐 돈이 되건 뭐 돈이 좀 오간 정황이 있거나 뭐 카드 사용, 사용 내역을 좀 보게 되거나, 그 다음에 뭐 출입금 내역을 조회하다 보니까 그전에도 좀 그런 내역이 나오거나, 이럴 때는 아, 나는 이게 이제 있는지 모르고 이혼 소송을 한 거지만 그래도 그게 사유가 하나 더 추가되는 거라서 그럴 경우는 가끔 있습니다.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내가 그로 인해서 받을 권리가 있고 그에 대한 침해를 호소해서 판, 법원 판단을 받는 거기 때문에 소송 자체, 어, 소제기하는 것이 바로 명예훼손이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보도자료를 뿌렸다, 뭐 이런 부분은 좀 별개로 판단할 수 있어가지고요. 그 부분은 좀 추후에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간녀와 관련해서 손해배상 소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산적인 손해가 나타났을 경우에 위자료 금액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는 재판부가 더 많이 참작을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은 하게 됩니다. 뭐 가사소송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 벌어지는 소송과 관련된 것들 기사화 안 되도록 하는 저희 가사소송법상 조, 그 조항도 있어요. 그 왜 그러겠습니까? 다 아이들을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 좀 두 분이 제발 제 영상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